안녕하세요. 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입니다. 오늘은요, 밀양시 무안면 내진리에 있는 정겨운 우리 시골집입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는 길이 굉장히 넓습니다. 도로가 4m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2차선 도로에서는 약 200m 정도만 들어오시면 무척이나 그 접근성이 좋습니다. 이곳은 서밀양 IC 예정지가 약 10분이고 또 그리고 무안면 소재지가 10분 거리 내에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살기 좋은 우리 시골집이고요. 우리 집은 동네 끝자락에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뒤쪽으로는 나지막한 산이 이렇게 두르고 있습니다. 굉장히 안정감도 있고 와서 보시면 굉장히 마음에 드실 듯한 우리 집입니다. 이곳은요, 대지가 120평이고요. 건평은 연면적 16평입니다. 옛날 한옥인데요. 개량 한옥입니다. 마당은 이게 텃밭과 잔디 마당으로 되어 있고요. 네, 대문 우측에 보시면 시골에 꼭 필요한 농산시설입니다. 창고 형식으로 쓰셔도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주차 공간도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도로가에도 차를 세우기도 하지만 저희 마당에도 차 두 대는 충분하게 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주차하시기 좋게 입구에는 자갈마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아주 넓은 잔디마당 관리 잘 되고 있습니다. 우리 집은 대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계시고 현재도 사람이 살고 있는 우리 시골집입니다. 마당 왼쪽에 장독대와 야외 수도가가 있고요. 우리 집은 방향은 동향으로 되어 있고요. 대들보와 서까래가 그대로 잘 보존된 개량 한옥입니다. 네, 리모델링 하셔서 이거 사용하시면 굉장히 운치도 있고 정겨운 우리 집이 될 듯 합니다. 구조는 방이 3개이고요. 부엌이 있습니다. 욕실이 있고요. 그리고 툇마루 있습니다. 네. 옛날 모습 그대로의 우리 개량 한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부엌이고요.
서까래와 대들보 깨끗해서 리모델링 하셔서 사용하신다면 굉장히 아주 고급스럽고 예쁜 우리 집이 될 듯 하고요. 네, 이곳의 사용 승인일은 1926년이고요. 이렇게 조금씩 수리를 하셔가지고 리모델링 해서 사용을 하고 계신 우리 개량된 한옥입니다. 현재도 사람이 살고 있기 때문에 집 상태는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또 들어오시는 분의 감성적으로 리모델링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아주 예쁜 우리 집이 되겠습니다. 이곳의 용도지역은요, 계획관리지역이면서 자연취락지구입니다. 그래서 건폐율은 60%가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이 본체 그대로 나누시고 옆에 별도로 새롭게 추가 건축도 할 수 있는 우리 토지이고요. 안쪽에 집을 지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현재 우리 터 모습입니다. 그리고 야외 화장실 위에 또 태양광 설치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고요. 오늘 우리 개량 한옥에 이 집의 매매 금액은요, 1억 5천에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정원이었습니다.